두괄식이네. 주제문이 첫 번째 문장에 있어. 보세요. Appreciating. Appreciate는 동사니까 동사가 주어가 될 수 없으니까 주어가 되게끔 동명사로 바꿔줬죠. Appreciate란 단어가 뜻이 많아. 뭔가를 감사하다. 뭐 예술 작품 같은 걸 감상하다라는 뜻도 있고, 뭐 진가를 인정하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이 동명사의 목적어가 지금 빈칸이란 말이야. 뭔가를 appreciate 하는 것, 뭔가를 감사하는 것, 인정하는 게 좋겠죠. 뭔가를 뭘? 1번 the process 과정, trial 시도, 뭐 재판이라는 뜻도 있지만 얘는 뭐야? 얘가 실수 오류잖아. 뭔가를 시도하다가 오류가 났네. 시행착오를 영어로 trial and error라고 하는 거야. 시행착오의 과정. 2번 changeable 바꿀 수 있는 patterns 유형, nature 자연의. 3번 the academic academy의 형용사라고 그랬죠. 학교의, 학문의, 학문적인, 뭐 공부 잘하는, 명사일 땐 뭐 학생, 교수 다 돼 얘가. Superiority, superior가 뭐야? 더 우수한, 그게 명사란 말이야. 우월성. 학자들의 학문적인 우월성. 4번 diversity, diverse의 명사죠. diverse라고 물론 이거 되지만 다양성. 과학 이론들의, theory가 이론이잖아. 과학 이론들의 다양성. 5번 collect가 수집하다죠. collective한 뭐야? collect 형용사란 말이야. 뭔가 다 이렇게 수집한 거야. 그래서 뭐 집합적인, 총체적인 그런 뜻이라고 했어요. Individual의 반대말이야. 어떤 총체적인 본질, 지식의 어떤 총체적 본질 뭐 이랬단 말이야. 이 다섯 개 중에 하나가 appreciating의 목적어야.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appreciate 하는 것, 인정하는 것, 진가를 인정하는 것, 평가하는 것은 can correct. Correct가 형용사일 땐 뭐야? 정확한이죠. 동사일 땐 수정하다란 말이야. 수정할 수 있다. Our false notion. 우리의 잘못된 그런 개념들을 notion, 개념, 컨셉트랑 같은 말이야. 이걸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잘못된 개념을 고칠 수가 있어. 뭐에 대한 개념인데? of 전치사고요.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그냥 절은 쓸 수 없다고 두도 없이 얘기했지. 하지만 명사절은 쓸 수 있어. 의문사를 붙이면 명사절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의문사절은 명사절을 사용할 수 있어. 의문사 붙였죠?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보는지, 즉 우리의 세계관이란 말이야.
의문사절이 목적어로 쓰였네. 전치사 of에. 의문사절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사용됐을 때 어순이 어떻게 돼야 돼? 의문사, 주어, 동사가 돼야죠. 의주동. 이게 주제문이야. 뭔가를 인정하는 것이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볼지, 즉 우리의 세계관에 대한 잘못된 개념을 수정시켜 줄 수 있다. 그리고 여기를 먼저 쭉 봤었단 말이죠. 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인정해야 돼. 그걸 인정해야지 우리 세계관을 바꿀 수 있어. 모르죠, 아직은. 아까처럼 얘들아, 빈칸이 뒤쪽에 뚫려 있는 것들이 답이 더 쉽게 나와. 이렇게 두괄식인 것들은요, 답이 오히려 더 오래 걸려. 이것도 금방 다음 문장에 답이 안 나오네. People, 사람들은 love, 좋아해. Heroes, 영웅들을 좋아해. 그 니들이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 사람들은 인정해. 사람들은 영웅을 좋아해. 개인들은 are given. 개인들한테 주어지는 거니까 개인들이 받는 거지. 개인들은 받아 크레딧, 찬사를. 크레딧 뜻이 되게 많아요. 신용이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이수학점이란 뜻도 있고 저것은 찬사, 칭찬 정도 되겠죠. 개인들은 찬사를 받는다. 뭐에 대해서? For major breakthrough. Breakthrough가 뭐야? 획기적인 어떤 진전, 발전, 그런 걸 breakthrough라고 하는 거야. 중요한 그런 획기적인 그런 발전, 그거에 대한 공을 인정받는단 말이야. 그거에 대한 찬사를 받아, 개인들은. 아직 모르겠어. 뭘 인정하는 건지 몰라요. 마리 퀴리, 퀴리 부인 있잖아. 이 마리 퀴리는 여겨지고 있단 말이야. 취급되어지고 있어. 수동태. As if는 접속사죠. 마치 뭐뭐처럼. 마치 그녀가 worked. As if절의 동사가 과거형이야. 가정법 과거죠. 가정법 과거. 가정법이니까 반대로 얘기하는 거야. 마리 퀴리는 여겨지고 있어. 그녀가 마치 혼자 작업을 했던 것처럼, 혼자 작업을 했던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고 있단 말이야. 여기서 답이 나오네. 그럼 혼자 작업한 게 아니란 얘기네. To, 뭐 하기 위해서? To discover, 발견하기 위해서. Radioactivity, 방사능이야. 방사능을, 방사성 동위원소를 발견했잖아. 이 아줌마가, 그죠? 이 아줌마가 발견한 원소가 뭐였지? 라돈인가? 뭐? 뭐? 리튬?
뭔 자랑을 가만히 있어.
리을 들어갔네.
라늄 라늄.
라늄?
무슨 듀면
가만히 있어, 그냥.
지금 우라늄.
듀 아닌가?
우라늄? 이름 브라질. 아유.
뭐였지?
갑자기 까먹어서 나도. 아, 니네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나도 같이 까먹어. 어? 마치 그녀가 방사능을 발견하기 위해서 홀로 작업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고 있다. 사실 얘들아, 라디움 그래,
라디오 라디오.
라디오.
라디움. 아, 라디움.
아, 라라고 듀 합치면 되네.
사실은 얘들아, 이게 시제가 잘못됐죠.
그래서 정있으면 뭐야?
여기를 어떻게 해야지 맞는 거야?
모르겠.
had worked 해야지 맞죠? 지금 이 아줌마 살아있냐? 어?
죽었죠.
그래. 어? 죽은 지가 오래됐는데 과거에 있었던 사실을, 과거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려면 가정법 과거 시제를 써야지. 그러니까 as if절의 동사를 had worked를 써야 되는데 그냥 worked 했잖아. 그치? 이거 사실 문법이 틀린 거야. 이게 맞는 거예요. 과거 완료를 써야지. 이게 맞는 거야, 원래.
하이트 있어?
마치 그녀가 방사능을 발견하기 위해서 홀로 작업했던 것처럼 그렇게 여겨져. 그리고 뉴튼, 그지? 뉴튼. 이 다음에 생략된 말이 뭐야? 얘들아? 뉴튼 is treated가 생략된 거죠. 아니, 어떻게 막 동사를 막 생략하냐 이거? 틀린 거 아니야? 아니, 안 틀린 거야. 왜? 등위 접속사로 병렬됐잖아. 이거 이제 1000번도 넘게 얘기했어요. 등위 접속사로 두 절이 연결될 때 어? 반복되는 단어들은 주어나 동사랄지라도 다 생략할 수 있어. 지금 여기 뉴튼 다음에 is treated, 이 동사가 앞절의 동사랑 같잖아. 그러니까 생략해버린 거야. 그리고 뉴튼은 여겨지고 있어. 마치 똑같은 구조야. 마치 그가, 여기도 원래 had discovered가 맞는 거야. 가정법 과거 완료가 맞는 거지. 이미 일어난 사실이니까. 그냥 discovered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원래는. 마치 그가 발견했던 것처럼 the laws of motion, 운동의 법칙들이야. by himself, 혼자. 혼자 스스로 혼자 힘으로 운동의 1법칙, 2법칙, 3법칙 있잖아. 작용, 반작용의 법칙, 관성의 법칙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또 하나 뭐지? 니네랑 있으면 무식해진다니까 이렇게. 어? 하나 또 있는데. 스스로 스스로 운동의 법칙들을 발견했던 것처럼 여겨져. 그 말은 아니란 얘기지. 자, 얘들아, 여기서 답이 나와야 돼. 마리 퀴리가 이런 업적을 남겼어. 뉴턴이 업적을 남겼어. 어? 선생님 어제도 노래 불렀잖아. You are not alone. 넌 혼자가 아니야. 혼자 한 게 아니야. 여기 들어갈 게 뭐야 그러면? 뭘 인정해야 돼 우리가? 집단지성을 인정해야지. 집단지성. 몇 번? 5번. 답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집단지성의 힘이지. 그지? 집단지성의 힘. 이 글의 주제는 이따 주제 고르는 거, 주제 추론.
문법도 나올 수 있는데 사실 뭐 제시된 문법이 틀려가지고 이건. The truth. 진실은 다음과 같아. 동사 뒤에 that인가 접속사죠. 진실은 that 이하야. In the real world. 현실 세계에서 nobody, 어느 누구도 뭐하지 않다. No가 들어있으니까 3인칭 단수 취급해야죠. Some, any, no, every가 들어있으면 3인칭 단수 취급하는 부정대명사란 말이야. 불특정한 대상을 가리키는 대명사가 부정대명사야. 어느 누구도 혼자 그렇게 operate, 어? 혼자 그렇게 operate 하지 않아. 혼자, 어? 저기서 operate 뭘까? 작동시키다도 아니겠고, 뭐 운영하다? 진실은 현실 세계에서 어느 누구도 혼자 operate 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 뭐 이런 게 다 단서잖아. 그죠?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집단의 힘이 중요하다는 거죠. Scientist, 과학자들은 점점 구체적인 근거들을 주고 있어. Not only는 부사야. 부사니까 동사 앞에 썼죠. 과학자들은 실험실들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학생들과 어떤 학생들인데 contribute, 기여하는 critical ideas, 비판적인 사고들을 contribute, 어? 그 과학자들한테 contribute 이렇게 주는 학생들과 함께 이렇게 실험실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갖고 있단 말이야. 동료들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혼자가 아니란 말이야. 어? 학생들, 동료들이 있어. 학생들과 동료들 때문에, 즉 집단적인 지성 때문에 업적을 남길 수 있다는 거야. 과학자들이. Who are doing, 하고 있는 similar, 유사한 그런 work, 그지? 유사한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동료들을 갖고 있어. 컴마 다음에 지금 현재 분사가 나왔죠. 분사 구문이네. 생각하면서, 유사한 생각들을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리고 without whom, 그래. 없다면 without 전치사죠. 그죠? Without whom. 지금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나간 거야, 지금. 관계대명사 앞에. 그럼 전치사는 어디 있던 거야? 뒤에서 넘어온 거죠? The scientist. 과학자들. 과학자들이 get nowhere. 원래 저 without이 여기 있는 거란 말이야. get이 도착하다네. 과학자들이 어디에도 도착하지 못할 거란 말이야. 그 과학자가 어디에도 도착하지 못할 그런 사람들. 그제? 어? Without 여기 있던 거야. 그러면 선행사가 뭐야? 선행사가? 선행사가 여기 colleagues죠. colleagues. 요 whom이 가리킨 선행사가 colleagues란 말이야. 다시 이 문장. 과학자들은 실험실을 갖고 있다. 학생들과 비판적인 사고를 제공할 학생들과 함께 실험실을 갖고 있다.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동료들을 가지고 있는 거야. 유사한 생각들을, 유사한 작업들을 하고 있는, 유사한 생각들을 하면서 유사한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는. 그리고 그래, 여기 지금 관계사절 who, whom인데 여기 꼭 whom 써야 돼. 만약에 without이 뒤에 있었다면, 원래 자리 여기 뒤에 있었다면 who 써도 되는데 관계대명사가 전치사의 목적어일 땐 전치사를 관계대명사 앞에 쓸 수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앞으로 올 때는. 그러니까 who 앞에 전치사를 써야 될 때는 who가 whom 형태로 바뀌어야 된다고 그랬죠. 전치사가 뒤에 가면, 뒤로 가면 who 써도 상관없단 말이야. that 써도 상관없어. 근데 전치사가 넘어왔기 때문에 that 안 돼요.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that 못 쓴다고 그랬잖아. 전치사 뒤에 who 못 써. who는 주격, 목적격, 보격으로 다 쓸 수 있지만 전치사 뒤에는 못 쓴단 말이야. whom만 쓸 수 있는 거야. 자, 요 whom이 가리키는 선행사 colleagues예요. 요 who절하고 whom절이 다 colleague랑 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야. 유사한 생각을 하면서 유사한 작업을 하고 있는 동료들. 그리고 그 과학자가 결코 도달하지 못할, 그죠? 동료들. 이런 동료들을 가지고 있다. 조심해. 요 without이 만약에 없으면 틀려. 만약에 without이 없으면 관계대명사 뒤에는 불완전한 절이 와야 되는데 뒤에 지금 완전한 절이 왔잖아. get이 도착하다 할 때는 완전한 자동사니까 주어만 있으면 완전한 절이거든요. 완전한 절이니까 안 되는 거야. 원래 without이 여기 있었고 전치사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불완전했었던 거거든요. 근데 얘가 앞으로 넘어오니까 불완전한 요소가 없어지고 완전한 절만 남게 된 거야. 결론적으로 말하면 요 without이 없으면 안 된다고. 신송고등학교는 어떻게 내요? 요거를 없애고 원래 자리에다 싹 갖다 놔. 그럼 틀린 거 아니야. 알았지? 아예 없으면 틀린 거야. without이 아예 없으면 틀린 건데 얘를 원래 자리에 싹 갖다 놓는단 말이야. 그리고 whom에만 밑줄 딱 쳐놓으면 이제 어? 이 앞에 without 있었는데 없으니까 틀렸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죠. 조심해. Without whom. 전치사 뒤에 who는 whom 형태로 바꿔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전치사가 얘들아 꼭 있어야 된다는 거. And then 그리고 나서 있어. Other scientists, 또 다른 과학자들도 있어. 이게 다 지금 세상의 모든 영웅은 혼자 이루어진 게 아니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야. 다 집단적 사고, 집단 지성이 발휘돼서 영웅들이 탄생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있어 다른 과학자들. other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가 나올 때는 복수명사 써야 된다고 했어요. 셀 수 있는 명사 나올 때는 who 주격관계대명사야. 선행사가 복수니까 관계대명사 who 뒤에 복수동사가 나와야죠. 뭐뭐한 과학자들도 있다? Are working, 작업 중인 뭐에 대해서? Different problem. 서로 다른 문제들에 대해서 작업 중인 다른 과학자들도 있어. 때로는 다른 그런 분야에서. But 그러나 nevertheless 부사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set 설정하는 the stage, set the stage 무대를 마련해. 무대를 마련해. 그 토대를 깐다는 거야.
Through 전치사고요. 그들 자신의 연구 결과, finding은 연구 결과, 그들 자신의 연구 결과와 그런 아이디어들을 통해서 무대를 깐다 그랬죠. 발판을 깔아주는 그런 과학자들이 있다 그 말이야. 여기 지금 scientist 다음에 who가 관계대명사잖아. 요 are라는 동사랑 그 다음에 여기 set이라는 동사가 but으로 병렬된 거예요. 다른 분야에서, 때론 다른 분야에서 다른 문제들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자신의 연구 결과와 아이디어를 통해서 set the stage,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무대를 마련해 주는 거란 말이야. 토대를 깔아주는 그런 과학자들이 있다. 다 지금 무슨 얘기 한다고? 모든 과학자들의 업적은 뭐? 어? 뭐라 그랬어요 이게? 집단 지식. 집단 지성의 힘에서 나온 거다 그 말이야. 다 같은 얘기를 하고 있잖아. Once, once 다음에 절이 왔으니까 이때 once는 접속사로 사용된 거죠. 일단 우리가 시작하면 understanding, 이해하기 시작하면 시작하다라는 동사 있지? start나 begin은 목적어로 동명사나 부정사를 다 가질 수 있다고 그랬죠. to understand도 돼. 일단 우리가 시작해 이해하기. 동명사 뒤에 나온 that이니까 접속사일 테고요. 완전한 절이 와야 되겠죠. 일단 우리가 that 이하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지식은 전부가 아니야. In the head. 어? 지식은 응? 앞부분에, 머리 부분에 있어서가 전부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일단 우리가 이해한다면, 그죠? 즉, 두 that절이 동격에 콤마 붙었으니까, 즉 지식은 공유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within a community, 하나의 어떤 공동체, 과학자들의 그 세계, 과학계라고 하잖아. 그치? 과학자들만의 어떤 공동체 안에서 공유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하기 시작한다면 우리의, 그죠? 영웅들은, 우리의 영웅들은 변한다. 우리의 영웅에 대한 생각들은 변하게 된다. 그 말이겠네? Instead of 전치사야. 뭐뭐 대신에. 그냥 instead만 쓰면 안 돼. instead 부사니까 instead of를 붙여야 전치사가 돼서 목적어를 가질 수 있는 거야. 반대로 얘기하면 이게 전치사니까 동사를 쓸 수 없어서 동명사로 바꿔줘야죠. 목적어로. 집중하는 대신에 focus on the individual. 개인들에게 집중하는 대신에 우리는 시작한다. 아까 얘기했잖아. 여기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안 갖고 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졌죠. 똑같은 거야. Focusing 해도 돼. 우리는 집중하기 시작한다. 뭐에? A larger group. 더 큰 그런 집단에.
개인에 집중하는 대신에 우리는 더 큰 그런 무리에 집중하기 시작한다. 그래서 다시 주제 보세요. 이게 지금 빈칸이었단 말이야. 주제. 뭘 인정하는 거? 이때 appreciating 진가를 인정하다야. 집단적인 성질이야. 지식에 관한 집단적인 성질. 즉 집단성이라는 그런 성질을 appreciating, 인정하는 것이 우리의 잘못된 그런 개념들, notion이 개념이라고 했어. 우리의 세계관에 대한 잘못된 세계관 뭐? 영웅에 대한 그런 세계관이죠. 저 영웅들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야. 타고난 거야. 저 혼자 툭 특출한 거야. 그런 우리가 세계를 그렇게 봤단 말이야. 영웅을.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가 영웅관이란 말이야. 그거에 대한 우리의 잘못된 개념을 수정시켜준단 말이야. 어? 영웅은 얘들아 혼자 하늘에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뭐라고? 모든 다른 사람들의, 그치? 어? 다른 사람들의 협업의 결과란 말이야. 주제 나올 수 있고 문법 나올 수 있고요. 이 문제는 순서 문제로 나올 만한 건 없을 거. 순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자, 주제 뭐야? 주제? 주제 뭐? 빈칸에 들어가면 요약하면 되잖아. 집단지성의 뭐니? 중요성, 그렇지, 뭐 필요성, 힘, 뭐 이런 거죠. 집단지성의 힘. The power of collective intellect. 이게 집단지성이거든? 뭐 여기 주어진 건 knowledge 써도 상관없어요. 집단지성의 힘. 영웅. 영웅은 혼자 이루어진 게 아니다 그 말이야. 다른 이제 조력자들이 있었다 이거예요. 뭐 주제는 뭐 특이한 건 아니고 많이 우리가 봤던 거잖아. 주제 좀 진부하지? 그쵸? 주제랑 문법 문제로 나올 가능성 그거만 봐주면 돼. 자, 컷.